예수님, 천국에서 시어머니는 만나보셨어요?
혜숙의 불안감의 정체는 이것이었다.
천국이라고 달라질 것 같으세요?
아, 무슨 저 사람들 너무 오버한다. 예. 아, 그래? 우리 엄마도?
아니, 어머님 천국에 계신다고 했지.
왜?
혹시 내 얘기했어?
글쎄, 했나? 아니, 아니야, 안 했어. 안 했어. 당신 여기 오고 나서 한 번도 안 찾아뵀으니까.
멀리 사시나?
멀어?
멀구나.
뭐 우리 그렇게 궁금하면 한번 찾아뵙자. 왜?
아니야, 갑자기 불안한 생각이 나서 그래서.
어.